드디어 7월 8일 9시 연고TV의 세 번째 방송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는 연세대학교 정보산업공학과 윤희권이고요. 앞으로 MC 연희라고 불러주시면 됩니다. 연희는 연세대학교 순위의 줄임말이고요. 네, 저희 연고TV 프로그램 4년은 아무래도 공부에 힘들고 지친 우리 학생들에게 쉬는 시간과 도움이 되고자, 또 제대로 된 멘토가 없는 학생들에게 멘토가 되어주고자, 가고 싶은 과에 대해 실질적인 정보가 없는 우리 학생들에게 또 리얼한 정보를 주고자 만든 결과물입니다. 네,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이 방송은 아프리카 TV로 지금 송출되고 있고요. 채팅창도 다 읽고 있으니 네, 재밌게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방송이 끝나고 유튜브와 페이스북의 편집 영상이 또 재밌게 올라갈 예정이니 그것도 구독해 주시고요. 네, 오늘 방송은 세 번째 방송이자 또 MC 연희의 첫 번째, 제가 첫 번째로 진행하는 방송이고요. 체육교육학과 체육교육과 편입니다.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와 고려대학교 체육교육과 분들이 이렇게 와주셨는데요. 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마디씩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연세대학교 제18대 체육계열 학생부회장 체육교육학과 1학번 강지호입니다.
네, 이쪽은.
네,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고려대학교 사범대학 체육교육과 14학번으로 있고요. 그리고 체육교육과 학생회 학생회장으로 있는 이제 유한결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어쨌든 미니 연고전 하고 뭐 방언으로 고연전이라고 하죠. 이제 3라운드로 준비되어 있고요.
<laughs> 네네네네.
첫 라운드는 이제 유서 깊은 연고TV만의 게임, 네, 피카츄 배구. 특히 그 뭐지? 나중에 교원이 되셔가지고 배구를 가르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실제로 기대해도 좋은 게 제가 배구부입니다.
네. 아, 배구부. 네, 그러면 좀 더 수준 높은 경기.
배구와는 좀 거리가 먼데 제가
제가 피카츄 배구를 시작하면서 배구를 꿈꿨어요. 오케이.
네, 지금 이쪽 분이 연세대학교 대표, 이쪽 분이 고려대학교 대표입니다.
네!
네.
이렇게 가나요?
네, 역시 배구부답게 선취를 따였지만,
봤죠? 그렇죠. 다 각도 까마.
오, 하지만,
이런 걸 블로킹이라고. 그렇죠. 이런 실수는 용납할 수가 없죠.
네, 고대분이.
공격 보셨죠?
네, 지금 약간 압도적인 영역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실수! 다시 되돌아야 되는. 네. 전력 차이가 나지만, 네, 졌지만 잘 싸웠다라는 말이 있기 때문에 열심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연대분이 상당히 예측한 무빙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좀 약간 타이밍을 좀 기다렸다가, 네. 자, 생각보다 접전은 아니고요. 네, 고려대학교의 일방적인 공격. 네, 이쪽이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연세대학교 체육교육학과고요. 이쪽이 고대 체육교육과. 네, 하지만.
피카츄 배구는 한판승이었고요. 연세 고려대학교 분이 지금 미리 뭘 아셨는지 모르겠는데 뭐 자신의 그 주특기가 배구라는 점을 이용해서 지금 약간 실력으로 압살했습니다.
아니요. 전혀. 실은 어렸을 때 좀 많이 했습니다. <laughs>
그래서 뭐
오늘 처음 해보는 사람으로서 굉장히 당황스럽네요.
네, 패배를 인정하십니까?
네, 뭐 피카츄 배구 정도는.
네, 그러면 다음 미니 연고전으로 진행을 해볼까 해요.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2라운드는 힘겨루기입니다. 일단 고대 연대 자존심을 걸었다 생각하고 네, 한번 팔씨름을 진행을 해볼까 합니다.
너무 마음에
아,
네, 지금 팔씨름은
부담을 주시는 거 아닙니까? 뭐. 팔씨름 하나 가지고 이렇게 고대연대 이렇게 하시면
단판으로 할지 3판 2선으로 할지는 일단 첫 번째 경기를 보고 비둥비둥 하면은 3판 2선으로 하고 압도적이다 그러면은 뭐 단판으로 하겠습니다.
팔씨름. 네. 네.
자, 그러면은 하나 둘 셋 하면은 근력을 시험하겠습니다.
팔꿈치 빼는 거. 예.
자, 하나 둘 셋! 네, 접전이죠? 어? 아!
네.
네.
불리한 지형을 극복하고.
네, 지금 연세대학교 홈트레이닝 마스터분께서 100억의 피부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완력을 자랑하셨는데요.
근데 제가 변명 아닌 변명으로는 제가 솔직히 왼손잡이.
네네, 네. 아, 왼손잡이.
아, 왼손.
그럼 사실 여기 왼손 불리한 지형으로 또 할 수 있거든요. 한번 왼손 한번 해볼까요?
아, 왼손이요?
왼손?
아, 근데 제가 지금
왼손 한번.
네, 왼손.
왼손 좀 다쳐가지고.
아,
배구를 하다 손가락을 다쳐서.
아, 배구하다가, 아까 피카츄 배구하다가요?
<laughs> 진 거라고.
그러면은 저도 한번,
아, 물론.
네?
예?
네.
<laughs>
네?
네, 뭐 연세대학교 분이 승리하셨으니까 네, 한번 내전 한번 해볼까요?
아, 그쵸. 좀 승, 좀 그런 걸 이렇게 하셔야죠. 내전 한번 보여주시죠.
내전?
그래도 뭐, 정보사하고
이렇게.
네, 저는 뭐 운동이에요.
힘 빼시고, 아니.
아,
자, 힘 빼시고요. 뭐, 살살하게 없깁니다. 뭐, 한 번에 끝내실 거면 한 번에 끝내셔야죠.
네, 오케이, 오케이.
그죠? 네.
네.
자, 준비하시고. 자, 준비 시작하면 하는 겁니다. 시작하면.
아,
자, 준비, 시작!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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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예요? 이거 뭡니까, 이거? 어!
아,
네.
아,
아, 뭐 제가 좀 야비하게 했어요.
굉장히 땀이 나네요.
아, 근데, 여기 세 번째잖아요.
네.
그죠?
아, 맞아요,
아,
그죠? 세 번째죠.
맞아요, 맞아요.
야,
풀 힘이었으면은
아, 그쵸. 원래 처음부터 하셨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몰랐는데, 네, 아무래도.
네. 그냥 이기셨을 것 같아요.
네.
처음에 하셨으면은.
그쵸, 그쵸. 저희 팀.
네.
두 분의 이렇게 방어로.
아, 그리고 사실
<laughs>
제가 또 그냥 덩치 크니까 져주신 것 같아요. 또 제가 또
저 오른쪽 여스도 선수.
역도 선수.
역도 선수, 아, 저는 네, 저 연세대학교 공학대학 정보산업공학과에서 지성을 갈고 닦는 사람입니다.
<laughs> 진행자님도 연대예요. 연대시. 요하는 그런 게임으로 제가 알고 있는데, 제가 한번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
이거는 어떻게 하나요? 뭐 단판으로 끝나나요?
네.
이거는 상당히 루즈해질 경우에는 단판에 하고, 또 빨리 끝날 경우에는 3판 2선으로 하겠습니다.
네.
그거 제가 보고 이게 과연 하여튼 제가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네. 자, 간격 어느 정도 일단 손
사실 이 종목
네.
대고.
간격은 한자 정도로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면 충분한가요? 맞아요.
이 정도요?
네, 그 정도.
뭐 이러면
상대방 몸에 손을 댈 시에 1초 이상 됐으면 패배로 하겠습니다.
네.
토크쇼 같은 느낌.
네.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면 아까처럼 시작을 할 거고요. 네. 하나, 둘, 셋! 오, 전략적으로 승부를 하고 있어요. 이상한 페이크로. 오. 네.
잠시만요.
지금 사실 1대1이기 때문에
자.
단판으로 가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빨리 피하지 마. 이거. <laughs> 자, 정면 승부. 자, 오케이. 정면 승부. 정면 승부.
오케이, 네.
자, 하나, 둘, 셋.
민첩성 겨루기를 하겠습니다. 그래서 민첩성은 또 두 종목이 준비되어 있는데요. 네, 닭가슴살 빨리 찢기라는 종목이 준비되어 있어요. <laughs> 닭가슴살을 가져와가지고 제한 시간 내에 누가 더 많이 찢어서 그 개수가 맞냐.
그래서 이게 확실히 민첩성은 맞는 겁니까, 이거는?
네, 그렇죠. 손바닥이 센시티브하게 빨리 움직일 수 있나. 네.
센시티브로. 이런 걸로 민첩성을.
이게 제가 알기로 그거 아닌가요? 그 근력을 얼마나 세부적으로 빨리 움직일 수 있냐. 이런 것도 다 운동 IQ에 들어간다고 알고
되게 자세히 이렇게.
아, 그렇습니까?
있어요. 네. 네. 자, 그럼 하나, 둘, 셋 하면은 시작하겠습니다. 제한 시간은 30초. 보고 너무 못 찢는다면 제가 1분 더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시작! 오, 두 분이
<laughs> 이게 뭐죠, 이게?
다른 전략을 구사하고 계세요. <laughs>
<laughs> 잠깐만. 이거 큰 거.
이게
<laughs> 아니, 이분 먹던 거
네.
민첩성하고 관련이 있는 거죠?
가져오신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잠시만.
아니, 세 개 있어서 제가 하나 먹었어요. 제가 오늘 석거지 걸 석거지. 이거 먹어야 돼요.
아, 근데 오늘 저도 저녁 안 먹고 와서 제가 이거 먹고 싶긴 한데.
네, 3초, 2초, 1초, 땡! 네.
이거 세는 게 가능한가요?
이거는 장외 아웃. 아까 하나.
아유,
장외 아웃. 네. 그러면은, 딱 봐도 연세대학교 승리인 것 같아요.
아니요, 이게 뭡니까? 이게 확실한 개수를 세주셔야 됩니다.
딱 봐도 이게 남아 있는데
아니, 이것도 하나 아닙니까, 이거 하나?
이게 하나잖아요.
아니, 저는 굉장히 이렇게 세부적,
이게 하나인데
알았어. 세보겠습니다.
이거 하나 안 보십니까, 이거?
세보겠습니다.
<laughs>
네, 여러분 카운트 할게요. 하나, 둘, 20, 30.
그 수학적 용어로 무수히 많다.
<laughs> 여기서 수학을 쓰시네요, 우리 공대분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유한개. 네.
유한개.
연세대학교가
유한개,
네,
<laughs>
유한개.
무한개고, 여기 무한개.
압도적으로 승부를 한 것 같아요. 여러분 또 수열의 극한 배우시잖아요. 저거는 수렴한 수열이고요. 저거는 발산하고 있네요. 그래서 연세대학교가 이긴 것 같아요. 아, 근데 편파 판정이 아니라 보세요. 이거 무슨 공간 창출의 기적 더 많아졌잖아요.
아니요, 제가 지금 이거 3개나 먹어가지고 지금 이렇게 적은 거지.
근데 이거는
솔직히 비싸다고 봅니다. 이거는.
일단은 이게 너무 커요. 이게 뭐예요? 이게
이게 너무 저거는
<laughs>
너무 커요. 너무 대충 한 것 같아요.
제 전략이 그런 거였어요.
네. 뭐 어쨌든
뭐 전체적으로 할 필요 있겠습니까? 작게 작게 많이 하면 되는 거죠.
하여튼 근육을 잘 다루는 정도는 연세대학교가 또, 네, 연세대학교가 좀 더 뛰어난 것 같고요.
네, 제가 좀 많이 투박해요. 근데 위엔 좀 설명해 주시죠, 그러면.
네, 이게 방패 뭐죠? 창순? 그래서 창과 방패 대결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두 분이 가위바위보를 하셔서 이긴 사람이 뿅망치를 잡고 상대방을 가격을 합니다. 진 사람은 재빨리 냄비를 들고 머리에 써가지고 네, 그 공격을 방어하면 돼요. 그러니까 가위바위보를 이기든 지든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겼으면 공격에 성공하고 졌으면 방어에 성공하는 사람이 이기는 거예요.
아, 그러면 카운트가 세지는 겁니까?
네.
아, 그렇군요.
오로지 정수리만 타격이 가능하고요.
네.
네, 다른 부분은 부상의 위험이 있어서 네, 가격해 주시 말길 바라고요. 자, 가위바위보.
아가!
아, 고대 승리입니다.
맞았죠? 오케이.
아,
첫 번째.
두 분 다 네, 지금 릴렉스 하시고 너무 지금 흥분해 있어요.
오케이. 좀만 참을게요. 아, 숨결이 너무 강해서.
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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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보!
네, 지금 1대1이니까 네, 듀스 룰로 마지막은 묵찌빠로 승부를 해서, 그러니까 머리가 좀 더 복잡해지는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묵찌빠 이기면.
머리 좀 쓰는 거죠? 이거는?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자, 묵찌빠 갑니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보.
보! 잠깐만. 어떻게 하실 거예요? 뭐, 무게, 뭐 이런 거 합니까?
그 명칭 빠빠묵 이렇게 해야 돼요.
빠빠무,
아, 빠빠, 무.
네, 세 번 다 그 또렷한 발음으로 하셔야 되고요.
빠빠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천천히.
빠, 빠, 빠.
<laughs> 아, 뭐 이러고 끝난 거예요?
아, 네.
네.
아직 이해를 못 하신 것 같은데 이게 사실 또 지성도 많이 들어간 시합이라서, 네, 제가 아까 분명히 명시해드렸듯이 묵찌빠로 승부가 나는 게 아니라 공수가 결정되는 거거든요.
묵찌빠의 패배의 충격이 많이 크셨네요. <laughs> 그럼요. 이제. 네. 그렇죠.
혹시 두 분이 친하십니까? 혹시?
아니요, 아니요.
아,
아, 이거는,
저희가
저희는 오늘 처음 뵀는데,
아, 네, 아무래도
정확한 룰을 설명합니다.
그래서
제가 많이 외로운 것 같아요.
아니요.
모르겠어.
아무튼, 네, 뭐 제가 이해 못한 거는
이제 체교과분들의 이제 그 열정, 파이팅 넘치는 승부 잘 봤고요.
네.
지금까지 미니 연고전을 진행했었어요. 지금 들어오신 분 안타깝지만 네, 유튜브에서 재방송 봐주시면 되겠고요. 연고대가 이제 1승 1무 1패로 양쪽 다 그렇게 전적이 똑같이 무승부를 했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이러면은 질문을 못 보구나. 죄송합니다. 네, 첫 방송이라서 저 MC 연희에 여러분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리고요. 어쨌든 아까 나온 질문이 체교과 입시에는 공부는 중요하지 않다 에서 답변이, 그러니까 실제로 수능이 어느 대학을 지원할지 결정해주고 그 다음에 오히려 추가로 실기로서 당락이 결정된다.
네. 그렇죠. 네.
그러니까 나는 뭐 고등학교 1학년인데 나는 농구 잘해. 3점 슛 커리같이 쏴. 그런 걸로 대학 갈 수 없다 이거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거 하나만으로는.
그거 하나만으로는.
맞습니다.
근데 뭐 어쨌든
궁금하신 거예요.
네.
근데 커리만큼 쏘면은 솔직히 갈 수 있지 않아요? 스테판 커리처럼 쏘면은 뭐 특기자라든지.
특히 잘하고, 뭐, 갈 수 있겠죠.
특기장.
그쵸, 갈 수
네.
네.
있겠죠.
갈 수는.
아니요, 일반적인 정시 기준이죠.
네, 정시.
네. 저희 같은 경우에는
네.
일반 학생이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데, 그 사람들은 이제 보편적으로, 아니, 보편적이 아니라 전체 다 정시, 그러니까 수능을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수능 끝나고 이제 저희가 체대 입시를 준비를 한 다음에 이제 그 다음 해에 보는 그런 걸로 이제 들어가는 그런 전형 하는 사람들이 이제 다 일반 학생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그럼 실제로 수능은 11월에 보면은
네.
네.
체대 입시는 다 비슷한 시기에 보나요?
이제 가군, 나군, 다군마다 그 실기 시험 날짜가 달라요.
네.
그래서 가군이 아마 1월 첫째
첫째
1월 첫째 주.
주쯤.
주고 이제 나군이 2월 둘째 주에 진행하는, 그러면 이제 겹칠 일이 없죠.
네. 아, 그래서 군끼리 아예 달을
왜냐면 어차피
네, 군끼리
달리.
자기는 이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가나다군만 겹치지 않으면 되니까.
아예 다르게.
그럼 두 번째 오해는 좀 두 분 다 운동선수 아니시죠?
네.
네, 운동을
네.
운동선수는 아니에요.
즐겨하는 학생이죠.
아, 설계하는. 그럼 체교과는 대다수가 운동선수다.
네.
왜 막 뭐 스포츠 레저 연대하면은 손연재, 고대하면은 연하킴, 지성팍?
그쵸,
지성팍은 아니죠? 네, 지성팍은 메뉴에서 어떻게 했죠?
박주영.
네, 아 박주영, 네,
우리 대단한,
홍명보.
박주영 토템. 네, <laughs> 아니고, 아니, 축구 잘하시죠? 어쨌든 이렇게 체교과 이렇게 말하시면은 야 거기 손연재 있는데 아니야? 운동선수 아니야? 이러는데 실제로 대다수가 운동선수가 아닌가요?
네.
네.
네, 아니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네.
그리고 이제 이게 1번하고 연결되는 것 같은데요.
네.
이제 정시로 이제 들어오는 학생들은 거의 다 운동선수가 아니거나 혹은 이제 운동선수를 함에도
네.
그만두고.
불구하고 정시 일반 학생들이랑 비슷한 성적이 나올 만큼 공부를 많이 한 학생이거나, 그렇죠. 이제 운동선수라고 하면 보통 수시로 들어온, 근데 이제 고대 같은 경우는 수시에 일반 학생이 없다고 하셨는데 저희 학교에는 이제 재외국민 전형이랑 논술 전형 해가지고 이제 일반 학생도 수시로 들어오는 경우가 몇 명 있긴 한데요.
아, 네. 네.
근데 이제 일반적으로 일반 학생 하면 정시.
고대도 마찬가지인가요?
네.
아, 그러면은 뭐 나는 운동 좀 잘하니까 뭐 수시로 가야지 이런 생각하면 안 되겠네요.
저희도 뭐 그렇게 되고, 그거는 조금 위험한 생각이었어요.
네. 결국에 다른 과의 경우에 무슨 수학 특기자, 뭐 외국어 특기자 이런 게 있지만 뭐 체교과라고 아 그러면 뭐 농구 특기자 있겠다 하고 막연히 생각하면 안 되겠다 이거네요.
이게 확 와닿을 수 있는 게 저희 이제 동기 중에 수시로 입학한 체교과 중에 가끔 축구 국가대표, 올림픽 대표팀 뛰고 있는 선수들, 그런 선수들이 이제 수시로 들어오는 경우가 대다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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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다음 오해로 가겠습니다. 체교과 수업은 실기 위주이다. 그러니까 막 저 이런 소문도 들었었어요. 체교과는 첫 번째 수업 시간에 그 전공 서적 말고 선크림으로 출첵한다. 밖에서 한다. 밖에서. 이거 오해인가요? 실기 수업으로 막 한다. 막 이런 거.
일단은 이거를 말씀드리려면 체교과 수업의 필수 과목들을 얘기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과 특성이기 때문에 과에 열려있는 실기 수업은 아무래도 다른 과보다 훨씬 많고 종목별로 다 열려있긴 한데요.
네. 네. 아하.
거의 대부분 실기는 선택이고요.
네.
필수 같은 경우는 임용에 관련된 종목들만 필수고, 그 종목들은 이제 졸업하기 전까지 거의 한 학기에 1학점에서 2학점만 들으면 졸업이 가능한 학점이기 때문에 저희가 18학점을 듣고 뭐 최대 21학점까지 듣는데 거의 뭐 10% 맞게.
아, 그럼 실제로 한 학기에 한 과목 정도밖에 실기 안 한다?
그렇죠.
네. 그마저도 필수가 아닌 경우가 있고, 고대도 마찬가지인가요?
아닌 경우도 있고. 네.
네, 저희도 마찬가지고, 뭐 실기가 솔직히 이제 대학생분들 아시겠지만 1학점이에요.
네. 아, 3학점도 아니고
실기가.
네.
1학점입니다. 근데 시간은 더 많이 합니다.
1학점이면은
시간은 2시간.
아,
거의 3학점 수업 정도로 하기 때문에 저희도 솔직히 효율적으로 이렇게 시간표를 짜다 보면 학점을 못 채울 수가 있어요.
음,
실기를 다. 그러니까 물론 할 수가 있습니다. 열려 있는 거는 있지만
네.
음,
이제 저희도 어차피 전공 필수도 아니고 심지어 1학점이고 그러다 보니까 저희는 그렇게 하지를 않는 거죠.
네. 아,
네. 그리고 솔직히 실기만 하면 저희 피곤해서 <laughs> 이게 수업에 예.
저희도 피곤해요.
그러니까 뭐 체육과 들어와서 공부 안 하고 다 뭐 운동으로 학점 채울 거다.
<laughs> 네.
아이,
아,
이게 뭐 전혀 말이 안 되는
그거는
네.
소리네요.
네.
그 다음에 마지막은 아무래도 정말 많은 사람들이 생각할 것 같은데, 체교과는 선후배 위계 질서가 강하다. 네. 이거는 또 연세대학교와 고려대학교의 특성상으로 또 차이가 날 수도 있어요. 연세대학교는 와이스피릿이라고 개인주의가 있다는 소문이 있고요.
개인주의가 좀
고려대학교는 네, 막걸리 응집력이라고 하나요? <laughs> 표주박에 잘 모인다. 뭐 이런 소문이 있어요.
네.
일단 다시 정리를 하면은 체교과 선후배 위계 질서에 대해서 뭐 오해가 있다면은 푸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연세대학교부터.
일단 대학교를 연세대학교 체대를 왔다 하면은 사람들이 그러면 거긴 다나까 쓰냐.
네. 네, 아, 다.
일단 이게 뭐 첫 번째로 나오고 거기 뭐 집합하느냐, 뭐
네. 단학과 집합.
단체 운동을 뭐 매주 강제적으로 하느냐,
강제적으로 아침에 뭐 새벽에 나와서 훈련을
아, 네.
하느냐 이런 걸 물어보시는데 여기서 전혀 이제 사실은 하나도 없고요.
하냐
네.
그냥 다만 하나 있다는 거는
많이 합니다. 그거는
네.
학번제. 학번제는 조금 지켜지고 있는 편이긴 한데요. 이제 그것도 이제 개인의 친분에 따라서 또 많이 달라지기도 하고 한 학기 정도 지나고 나면 친해진 사람들은 서로 말 놓기도 하고.
네. 학번제라 하면은 나이랑 상관없이 학번으로 네, 선후배와 위아래가 조금 결정이 된다 이런 식으로 보면 되나요?
그럼에도 네, 네, 결정이 된다라고 하는데 이제 뭐 그거를 이제 유지함으로써 저희가 조금 더 어느 정도 좀 장점이란 게 어느 정도 있어요.
네. 아, 학번제.
이제 뭐 네, 이게 뭐 위계 질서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제 저희는 이제 마인드가 그런 것이죠.
네.
뭐 선후배라는 것은 이제 결국에는 이제 먼저 학교를 들어왔고 이제 그래도 1년이라는 시간, 만약에 그냥 2학년이라고 봐도 1년이라는 시간을 이제 학교를 지내면서 또 선배로서 후배들에게 어떻게 해줄 수 있는 그런 것들이 있는 건데 이제 그런 것들을 이제 후배로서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존중을 해주고 또 그런 존중을 받았을 때는 선배들은 그런 거를 좋은 마음으로 베풀 수 있는, 예, 그런 이제 이런 것들이
네. 네. 네.
그쵸.
가능하지 않나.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단 정리를 하면은 학번제라는 게 존재하는데 이게 뭔가 경직성을 만들기 위한 게 아니고, 네.
경제성도 아니고 뭐 위아래로 하고자 하는 그런 것도 전혀 아니고요.
네. 네.
그냥 이제 먼저 들어와서 알려줄 수 있는 거 알려줄 수 있도록 편하게 그런 식으로 학번제를 하고 있죠.
네. 그러면 연대에서는 소년제가 있고 고대에서는 김연아가 많이 생각돼요.
네.
근데 연하킴 같은 경우는 국위선양도 많이 하시고 또 막 뭐 싱싱 불어라 이런 것도 해가지고 <laughs> 사회적 인지도가 높잖아요.
네.
그래가지고 오히려 체교과나 스포츠 레저 하면은 그분들이 먼저 생각난단 말이에요. 근데 오늘 방송해본 결과 이런 운동선수분들이랑 과랑 엮인 거는 사실 이 고대나 연대 체육교육과나 체육교육학과에 나와서 운동선수에 진학을 한 게 아니라 이미 선수였는데 수시에 스카우트 형식으로 오신 거라서 진로의 대표라고 보기에는 문제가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실제로 이제 고대 연대분들 나오셨으니까 뭐 아시는 분이나 아니면 일반적인 진로에 대해서 예시를 들어서 친절하게 설명해 주시면은 우리 수험생들한테 또 엄청난 도움이 돼가지고 또 대한민국 미래 GDP가 올라가지 않을까.
네.
일단은 대부분 저희는 그런 임용고사라고 하죠.
네, 임명, 네, 네,
선생님 교사 되기 위한 그런 시험을 이제 보는데, 이제 그 비율이 어느 정도 저희는 스터디나 뭐 이런 시스템이 잘 갖춰져 있어서 저희끼리 공부를 하고 이런 것들이 교내에서 잘 갖춰져 있어서 생각보다 그 교사가 되려고 하는 분이 많죠.
네, 음,
아무래도 당연히 그 커리큘럼 자체가 그렇게 돼 있으니까.
네,
이제 그 외에도 이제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개인이 이제 정말 뭐 원하고 아니면 정말 저희가 수업에서 그것뿐만 아니라 이제 융합학문이죠.
네,
경영과 스포츠 하면 스포츠 경영, 마케팅, 뭐 심리학이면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접목을 시켜서 이제 그런 기업들, 이제 관련한 기업들이 있죠.
음,
뭐 마케팅이면 솔직히 프로구단의 이제 그런 마케팅 부서에서 그런 홍보 쪽이나 이런 분 담당하시는 분도 있고요.
네,
그리고 이제 실제로 보니까 스포츠 의류 그쪽에서도 이제 예, 그렇게 들어가셔서 진로하시는 분도 있고, 그렇게 많이 막 한정적이진 않아요.
음,
그러니까 제한적이지 않고 선배들의 진로는 이제 각자 이렇게 결정을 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네, 음. 그러면 연대분께서도 뭐 비슷하겠지만은 또 선배나 아니면 아시는 진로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주시죠.
네. <clears throat> 일단 워낙 잘 설명해 주셨고, 그래서 <laughs>
네, 네. 아,
아니.
근데 이제
서로 칭찬하기 바빠요.
<laughs>
고대랑 이제 조금 다른 거는 고대보다 저희가 임용에 지원하는 그 비율이 확실히 훨씬 더 적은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네, 네. 아, 고대보다는 네,
네, 고대보다 훨씬 더 적고, 그게 저희가 사범대학이 아니라서 그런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제가 알기로는 절반도 채 교원에 이제 지원하지 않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학문 쪽으로 많이 나가고, 특히 이중 전공을 하거나 아니면 대학원 진학을 하거나, 보통 대학원 진학을 해서 뭐 저 그 아까 고대분께서 말씀 안 하셨던 뭐 스포츠 심리학 쪽은 스포츠 심리 상담가로 나가든지 아니면 스포츠 심리에서 계속 연구를 하시던가 아니면 교수 쪽으로 나가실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의대 쪽에 같이 공부를 하신 스포츠 의학 쪽은 스포츠 의학 분야는 프로야구 구단이나 뭐 프로 축구 구단이라든지
음, 어, 음,
피지컬 트레이너나 이렇게
뭐 국가대표팀이라든지 거기서 이제 축구 보시다 보면 선수가 딱 부상 입으면 이렇게 우르르르 뛰어나오시는 분들이 있잖아요.
아, 네.
그분들이 이제 스포츠 의학 다 공부하셔서 그렇게 나가시는 분들도 있고 뭐
아. <laughs> 어쨌든 연고대 모두 정말로 이게 장단점이라 하기도 어렵지만은 어딜 가도 인생에 후회 없는 선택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네.
여러분과 또 이런 인연을 맺게 돼서 정말
네.
반가웠습니다.
즐거웠고요.
네.
앞으로 또 수험생들한테 이렇게 또 양질의 방송을 계속 할 생각을 하니까 저는 뭐 가슴이 벅차오르네요.
네.
한번 다 같이 연고TV 화이팅 한번 해볼까요?
네, 뭐 알겠습니다.
<laughs> 하나, 둘, 셋, 연고TV 화이팅!
연고TV 화이팅!